예, 여기 사장님 작년에 23년도 신비복숭아 5kg 경매가 10만원 나왔습니다. 이게 하우스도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8m 해가지고요 10만원 나왔으면 엄청나게 많이 나왔어요. 5kg에. 그린 황도 같은 경우도 5kg에 한 96,000원 경매가 나왔어요. 농사 상당히 잘 짓습니다. 여기 사람 밭에 또 명장분들도 마이스터 분들도 견학 오시고 합니다. 이제 원래 처음으로요, 제가 유튜브에서 여기 사람 농가에 견학을 합니다. 견학 날짜는 1월 23일이고요. 견학하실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돼요. 이제 1월 달부터 1년 연중으로요. 1월달, 2월달, 3월달, 4월달, 5월달, 6월달, 7월달, 8월달, 9월달, 10월달, 11월달, 12월달 1년 연중으로 농사 짓는 방법 제가 여기 사람 알려드립니다. 뭐 토양 만드는 방법이라든지 기본적으로요. 퇴비 주는 방법이라든지 물 주는 방법이라든지 방제 작업 방법이라든지 다 알려줍니다. 또 견학에 관심 있는 분들, 그리고 특히 새로 농사 시작하신 분들 있잖아요. 복숭아에 대해서 전혀 잘 모르신 분들은 여기 견학 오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견학 비용은 사진 않습니다. 제가 견학 비용은 제가 전화번호 다 올려놓으면요, 저한테 상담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복숭아 밭을 1년에 다니는 게 수백 군데가 넘고요. 뭐 이때까지 다닌 밭이 수천 군데가 넘거든요. 농사 잘 짓는 사람들하고 농사 못 짓는 사람하고 거의 매출액 차이가 적게는 두세 배에서 많게는 5배 넘게 차이 납니다. 작년 같은 경우는 특히 7월 달에 복숭아 따신 분들 거의 밭에서 못 따신 분도 많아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요. 그런데 8월 달에 따신 분들도 농사 잘 짓는 분들은 그 경매가를 상당히 많이 받았어요. 여기 사장님 또 8월 달에 따는 복숭아도 있긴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전지하는 거는 신비입니다. 신비는 농사 짓는 분이 잘 아시겠지만 좀 조생종에 속하죠. 경상 같은 경우는 6월 10일이 적정 되면 첫 수확을 합니다. 위치 따라 좀 차이는 있지만요. 결과지들을 보면은 좀 굵은 가지를 남깁니다. 또 8m에 관심 있는 분들은 8m에 대해서도 또 여기 사람 또 알려줍니다. 8m가 아니더라도 농사 짓는 방법은 거의 방법은 비슷합니다. 토양이라든지 이런 거 퇴비만 하는 거라든지 방제 작업 이런 거는 굳이 8m가 아니더라도 비슷합니다. 아주 큰 차이는 없어요.
제가 유튜브 보니까요, 제 유튜브에 댓글 다신 분이 있어요. 지금 전지했는데 끝을 다 막아요. 이렇게 여기 사장님 끝을 막는 이유가 있어요. 견학 오신 분들은 또 여기 사장님 그런 노하우도 좀 알려줍니다. 견학은 선착순으로 받습니다. 20분 정도 받을 예정입니다. 20분 이상은 밭에 또 차도 들어오기 힘들고 하기 때문에 또 교육하실 때 너무 또 멀리 있으면은 또 듣기도 힘들고 해서 선착순으로 해가 20분 받습니다. 지역은 여기 경북 경산입니다. 경산 톨게이트에서 차로 빠지면은 한 7, 8분 하면 충분히 옵니다. 농사 짓는 분 잘 아시겠지만 전지도 진짜 중요합니다. 전지 하실 때 원래 24년도 열매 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내년에 열매 따는 것까지 다 계산해 가지고 전지를 해야 됩니다. 그 대충 전지해 버려 보면은 내년에 열매 딸기 수확량이 줄어들 수도 있어요. 또 좋은 열매 따는 것도 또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요. 여기 농가에 마이스터 분도 견학하러 좀 오십니다.
청도에 보통 경매 이 사람들 내시고 하거든요. 청도에 경매 내실 때 보면 그 1등 할 때가 좀 여러 번 있습니다. 제가 여기 가지를 남겨둔다는 그 이유도 제가 여러 번 유튜브에 올려놨습니다. 어떤 밭에 가보면 여기가 맨들이 하거든요. 여기 이래 놓으면 또 장점이 있습니다. 나중에 또 견학 오시면 또 설명해 드립니다. 복숭아는 특히 나무 피가 깨끗해야 됩니다. 깨끗하게 하려고 하면은 전지를 또 이렇게 좀 해야 됩니다. 여기 좀 더 하시면 되죠. 하는지 요걸로 좀 더 해주세요. 그날 오시면 23일 날 오시면은 뭐 기본적인 전지하는 방법도 그날 또 배울 수 있습니다.
그 23일 오시면요, 그 실용화 교육을 해드립니다. 농사를 쉽게 말해서 농사를 유목일 때부터 해가지고 성목일 때까지요, 복숭아 농사 잘 짓는 방법을 다 알려드립니다. 제 유튜브에서는 처음으로 견학하고요. 또 작년 같은 경우는 다른 지역에서 또 관광초로 해가 또 견학 오시고 했습니다. 요 신비입니다. 전체를 다 한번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때 오시면 뭐 나무 식재 간격이라든지 그런 거요. 또 요 각도 있거든. 8m도 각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것도 말씀해 드리고요. 농사 잘 짓는 방법을 제가 여기 사장님 말씀해 줄 겁니다. 신비가 여기 사장님 작년에 2다이가 많이 나왔어요. 2다이가 한 박스에 경매가가 10만원 나왔어요. 신비가 2다이가 나오기 쉽잖아요. 3다이만 나와도 잘 나오거든요. 근데 2다이가 많이 나왔어요. 2다이가. 2다이 같으면은 말 그대로 뭐 농사 짓는 분 잘 아시겠지만은 5kg 2다이 같으면은 그 20몇 개에 5kg 나간다, 30개 미만으로 5kg 나간다는 뜻입니다. 신비 그람수가 거의 뭐 한 200g 정도 잡으면 25개 하면은 5kg거든요. 200g 가까이 나가면 엄청난 겁니다. 복숭아 농사를 지어가지고 평당 사실 뭐 한 2만원 이상, 3만원 나오면 3만원 나와도 괜찮다 하거든요. 근데 제가 다녀보면은 3만원대 이상 나오는 밭들이 그렇게 안 많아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요. 근데 여기 사장님 노하우를 배우시면은 어느 정도 농사 짓는 거를 잘 지을 수 있습니다. 최소한 실패하진 않을 겁니다. 농사 지어가지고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 복숭아를 못 따는 사람이 작년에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3년생, 4년생, 5년생도 마찬가지고요. 7월달에 복숭아를 못 땄어요. 탄저가 많이 걸려가지고요. 여기 오시면 또 그런 부분도 좀 배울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농사 잘 짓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농사는 과학입니다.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은 안 됩니다. 농사 잘 짓는 사람하고 제가 다녀보면 못 짓는 사람하고요, 그 평당 매출액 기준에 5배 이상 차이 납니다.